안녕하세요, 광일텍스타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원사는 컨사이니의 Raccoon 백 퍼센트 그리고 Raccoon 칠십에 캐시미어 삼십 퍼센트인 두 가지 원사를 소개해 드립니다. Raccoon은 이 합 이십 수고요. 어, 권장 게이지는 칠 게이지 한 가닥, Ringtail 또한 같은 번수로서 어, 권장 게이지는 칠 게이지 한 가닥입니다. 어, 터치는 거의 뭐 준 캐시미어급에 가까운 그런 터치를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느낌을 주는 원사입니다. 어, 스탁 칼라로는 Raccoon 같은 경우에는 어, 열두 칼라를 스탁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. Ringtail은 어, 네 칼라만 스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한 칼라는 염색을 하지 않은 natural undyed 어, 칼라를 적용하고 있고요. 원하시는 칼라가 없는 경우에는 어, solid melange 상관없이 칼라당 미니멈 이십 킬로그램면 원하시는 칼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